네, 안녕하세요. 빌사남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압구정 로데오에 좀 나와 있어요. 작년 그 통계 자료들을 좀 보니까 압구정 로데오가 공실률이 더 낮아졌다는 통계가 좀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그만큼 압구정 로데오가 되게 좀 핫한 상태고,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핫한 에프앤비 업체들이 다 이제 이쪽에 몰려 있어요. 그래서 에프앤비 업체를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어, 탑 쓰리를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 첫 번째는 지에프에프지라고 여러분들 잘 아는 그 카페 노티드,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운타우너랑 그 다음에 뭐 리틀렉이나 기타 등등 요즘에 너무 핫한 업체들을 운영하고 있는 지에프에프지. 두 번째는 글로우서울입니다. 그래서 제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저희 청수당이랑 온천집이랑 거기 이제 익선동에 있는 핫한 업체들을 다 이제 운영하는 업체 글로우서울이 있고, 마지막 세 번째는 씨엠피, 어, 도산분식이나 너무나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아우어 베이커리를 운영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어, 일단 첫 번째로 그 지에프에프지는 그 이천십오 년도 칠월 달에 어, 리틀렉 한남점을 오픈을 해서 지금 요즘에 핫한 업체들을 다 이제 오픈해서 운영하고 있고, 지금 직원이 육백 명 정도 된대요. <laughs> 매출이 무려 칠백억 정도 됩니다. 어, 에프앤비 시장에서 매출이 칠백억은 진짜 상상할 수도 없는 금액이긴 하거든요. 물론 이제 인건비를 빼면은 또 많이 낮아지긴 하겠지만 어찌됐든 매출이 칠백억이 넘습니다. 브랜드만 여섯 개 정도 있고, 그 다음에 매장은 서른한 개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카페 노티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우리나라의 도넛을 진짜 열풍시킨 <laughs> 업체죠. 원래는 백화점에 들어가고 싶어서 저희가 막 무슨 입점 의뢰서도 내고, 그리고 뭐 임대료도 비싸게 낸다고 뭐 입점 의향서를 내야 되는데, 오히려 반대로 백화점에서 이런 노티드나 이런 핫한 업체들을 그 섭외하려고 오히려 렌트 프리를 아예 주거든요. 그러니까 무료로 들어와라. 그러니까 너희가 들어와야지 사람이 몰리니까. 카페 노티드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줄도 많이 서 있고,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항상 이렇게 포장을 해서 와요. 근데 포장이 되게 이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스마일 이렇게 마크 표시를 보고 많은 분들이 에스엔에스에 업데이트를 하거든요. 어, 나 노티드 샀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자랑도 할 정도로 그 노티드라는 브랜드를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. 어, 노티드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도넛 판매하는 게 약 삼만 개가 넘대요. 그러니까 엄청 많이 파는 거죠. <laughs> 그리고 이제 뭐 다운타우너나 뭐 클랩피자도 가서 먹어봤는데 거기도 뭐 워낙 사람들이 많아가지고, 그래서 요즘에 그런 핫한 업체들을 워낙 또 많이 하고 있는 업체고, 그 두 번째는 글로우서울은 제가 뭐 전에 영상에도 보여드렸겠지만 특징이 좀 이렇게 낙후된 지역에 가서 뭔가 도시 재생을 하든지 아니면 건물을 완전 다 바꿔서 한다든지 그렇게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브랜드를 뭐 기획부터 뭐 마케팅 그리고 심지어는 운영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지금 버터하우스가 같이 한 업체가 글로우서울이에요. 그 버터하우스라는 브랜드를 만든 겁니다. 나름 되게 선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글로우서울 좀 요즘에 특징이 창신동에 이제 오픈을 했는데 거기가 완전 산 중턱에 있어요. 진짜 사람들이 막 운동화 신고 막 뛰어 올라옵니다. 그래서 거기도 워낙 잘 되고, 뭐 도넛 정수라는 그 매장도 오픈을 했는데 뭐 매번 갈 때마다 진짜 도넛이 다 팔릴 정도로 굉장히 좀 장사가 잘 됩니다. 그리고 창신동이 작년에 좀 유독 거래가 좀 많이 일어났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시간 되시면은 창신동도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이제 뭐 씨엠피 이제 도산분식 워낙 잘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로데오 이쪽 옆에 있는데 뭐 이쪽 옆에랑 이제 가로수길에도 있었죠. 네, 가로수길에도 사람이 좀 굉장히 많이 있었고, 그다음 아워 베이커리는 진짜 없어서 못 사는 정도로 되게 핫했고, 그래서 여기 뭐 대표님 인터뷰 한 거를 그때 봤었는데 로데오가 좀 많이 죽었었잖아요. 네, 죽었었는데 처음에 이제 친구들이랑 어, 여기 이제 우리가 예전에 놀았던 곳, 어, 이쪽을 좀 그냥 친구들끼리 놀려고 매장을 만들었나 봐요. <laughs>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해서 지금 이렇게 많이 커졌고, 뭐 제가 생각하는 업체는 이 세 군데, 세 군데 업체가 일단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타겟층이 엠지세대입니다. 특히 이제 여성분들을 많이 공략을 했고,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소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색다른 경험, 그러니까 아까 노티드도 포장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 가지고 뭔가 에스엔에스에 업데이트 할 수 있게끔 뭐 그런 것들을 잘 공략을 했고, 글로우서울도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뭔가 이색적인 뭔가 공간이라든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만들어서 많이 떴던 것 같아요. 네, 앞으로 지방이나 이런 데 또 진출하면은 거기서도 굉장히 큰 파급력이 되게 클 것 같고, 뭐 해외 진출 뭐 계획도 있다라고 하니까 앞으로 이 회사들이 되게 좀 많이 커질 것 같아요. 어찌됐든 빌딩이 이 상권 분석하는 게 되게 중요하긴 하잖아요. 그래서 같은 상권에 있다 하더라도 어떤 업체에 따라서 이렇게 장사되는 게 또 다르기 때문에 이런 핫한 업체들이 운영하는 그런 매장들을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여러분들 그 세 군데 업체, 제가 말씀드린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어, 에프앤비 핫한 업체 세 군데는 한번 가보세요. 네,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가서 보고 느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